위대한 기업에 투자하라 증권사 리포트 가운데 오늘 리포트 또 픽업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리포트 제가 뽑은 거는 더존비즈온인데요. 더존비즈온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 전에 전반적인 그 오늘 리포트 나온 것들 분위기만 한번 짧게 보고 나서 더존비즈온 얘기 한번 해볼게요. 오늘 리포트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요. 보면 최근엔 뭐 S-오일도 나왔네. 정유주들은 참 힘든 국면인데요. 뭐 S-오일에 대해서도 정유업 공급 과잉 지속, 다만 PO 급등은 긍정적이다. 아직 뭐 그렇게 썩 좋지는 않다는 얘기인 거죠. NHN 한국사이버결제, 결제주들도 다시 뭐 눌렸다가 좀 올라오는 국면이기 때문에요. 결제주 얘기도 있고 현대제철 얘기 계속 있어요. 현대제철 얘기 많이 하고 있죠. 포스코와 현대제철, 신한지주 오늘 얘기가 많은데요. 결국 그 은행주들 실적 발표했는데 기존에 KB하고 하나금융지주가 사실 top pick이잖아요. 근데 신한지주는 지난번에 유증한다고 해서 굉장히 부담이 있었는데 실적을 뜯어보니까 좋더라. 신한지주도. 그래서 신한지주 얘기도 신한도 괜찮다고 얘기를 하는데 은행주는 이제 신한지주보다는 개인적으로 하나지주하고 KB가 낫다. 어제 하나금융지주는 급락을 했었는데요. 아마 뭐 약간 손실 처리 이런 것 때문에 부담이 있었고 오늘 좀 올라온 것 같습니다. 그 밖에 보면은 네, 뭐 고려아연, 뭐 KB금융, 신한지주 이런 신한지주 얘기, 골프존 얘기도 많이 있었습니다. 골프존이 실적 발표했는데요. 3분기 연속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다고 했고요. 현재 73,000원 수준인데 10만 원으로 매수 SK에서는 골프 요즘 뭐 다들 코로나 때문에 골프장 그다음에 스크린 골프장 간다는 얘기잖아요. 그 얘기 오래전부터 했었거든요. 그게 실적으로 나타나는 얘기인데 다만 주가는 반영해서 이제 꽤 올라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좀 감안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삼성 SDS 얘기도 많이 있었습니다. 삼성 SDS가 오늘 얘기는 여기 한화증권에서는 관계사와 전략적 매출이 늘어나고 있다고 해서 좋게 봤고요. 여기도 있네. 신한에서도 포스트 코로나 수혜주로 보면서 24만 원 목표가 오늘 전인종가는 17만 6천 원인데요. 좋게 봤는데 삼성 SDS는 이런 실적 얘기 말고도 뭐가 있다? 지배구조가 있잖아요. 그죠? 지배구조 관련해서도 이재용 부회장이 쓸 수 있는 카드로 좋게 보기 때문에 좋은 거고요. 삼성 뭐 물산도 실적 발표에서 물산에 관한 얘기도 있었고요. 더존비즈온 코로나19 회복과 디지털 수혜주로 더존비즈온 이런 기업들이 쭉 오늘 많았는데 그 가운데 더존비즈온을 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더존비즈온은 뭐 잘 아시겠지만 그 기업들이 그 ERP 하는 회사잖아요. 뭐 그다음에 회계관리 시스템 이런 거 전사적 자원관리 ERP 하고 그러면서 최근에는 또 이제 클라우드 시스템 갖추고 또 언택트 환경에서 비대면으로 뭐 화상 뭐 이런 또 시스템이 이제 가능 거예요. 주가부터 한번 보시면요. 더존비즈온은 사실 좋은 회사이거든요. 근데 <laughs> 제가 지금 오래된 얘기지만 더존비즈온 옛날에 처음에 한 2000 언제 상장해갖고 이때가 얘가 10,000원 꿀럭꿀럭 거렸어요. 근데 그때도 상장하고 뭐 ERP 전사적자 좋다 그랬었는데 아니 뭐 좋으나 마나 뭐 그저 그렇게 했었죠. 근데 몇 년 기다가 그 다음에 예, 뭐 저는 2만 원, 3만 원 지금 네, <laughs> 10만 원 와 있습니다. 최고가는 13만 6천 원 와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더존비즈온은 좋은 회사다, 괜찮은 회사다. 좀 조정 받을 때 매수할 수 있는 상황인데 지금도 보면 지난번에도 이제 몇 차례 좀 출렁거린 바가 있어요. 이때는 올해 3월에는 뭐 코로나 때문에 같이 이제 빠졌던 거니까 이때 뭐 다 같이 빠진 거고, 요때 보면 작년에 7월 때 또 하루만 급락했는데 이때는 유상증자 해갖고 빌딩 산다 그러면서 뭐야 유증해놓고 빌딩 사 이래가지고 급락한 적이 있는데 그때도 기회였거든요. 이때도 그때가 한 7만 원대에서 떨어진 것 같아요. 그때 기회였고, 물론 3월에 지금 밀렸을 때도 기회였고요. 지금 보면 이거 주봉인데요. 지금 보면 저 이평선 밑으로 또 이제 좀 흘러내려오거든요. 전반적으로 좀 부진함은 있지만 한 10만 원 밑에서는 더존비즈온은 사볼 만하다. 어제 9만 9천 원인가? 오늘 10만 원 밑으로 깨졌었는데 오늘 종가는 10만 500원으로 올라왔는데요. 눈여겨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이제 리포트 여러 가지 리포트를 소개해드리면서 그냥 다 하는 건 아니고요. 제가 알고 있는 거나 지수 흐름상도 접근해 볼 만한 기업을 주로 select을 하거든요. 자, 더존비즈온 한화투자증권의 자료를 보면 일단 실적 잘 나왔다는 겁니다. 3분기 실적이 대외 불확실성에도 불구하고 시장 기대치를 충족했다. 3분기 매출은 730억 원, 영업이익은 161억 원을 기록을 해서 영업이익이 20.2% 성장을 했습니다. 시장 기대치보다 좋았다는 거고요. ERP 매출액이 7.4% 증가했고, 또 최근에 핵심이 정부가 이제 스마트 팩토리 사업 지원하면서 정부가 이제 지금 비대면 하면서 기업들, 중소기업들 굉장히 어려우니까 돈 풀어줬거든요. 이런 알서포트나 혹은 더존비즈온 이런 데서 시스템 구축해주고 정부에서 돈을 내주는 거죠. 그런 거에 대한 그 기대감들이 최근에 이슈예요. 그다음에 ERP 전사적 자원관리죠. ERP 성장세 반등과 뉴딜 정책 수혜에 대한 기대도 높다. 최근에는 한국가스공사의 차세대 ERP 구축 80억 원 수주했군요. 그 다음에 여기 나오네요. 디지털 뉴딜 정책 비대면 솔루션 사업, 정부가 이거 하는 거거든요. 여기에 이 회사의 프로그램 명이죠. 위하고가 선정이 됐어요. 그러면서 긍정적으로 봅니다. 투자 의견 buy고 목표가 13만 원 유지했습니다. 오늘 종가는 10만 500원인데요. 13만 원으로 봤고요.
자, 또 다른 증권사 보겠습니다. 더존비즈온. 예, 실적 나왔는데 코로나에도 불구하고 안정적 실적 증가가 나타났다. 영업이익은 20% 증가했다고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고 4분기에도 매출액이 11%, 영업이익은 14%, 실적 성장이 지속될 걸로 예측된다. 근데 워낙 뭐 그동안에 고성장을 했기 때문에 14% 이런 것도 그렇게 깜짝 놀랄 만큼 보이진 않습니다만 안정적인 성장을 한다. 목표 주가는 12만 2천 원으로 여기서는 유진이죠. 유진에서는 12만 2천 원 제시했는데요. 보면 항상 뭐 목표 주가를 뭘 기준으로 잡느냐, 근거가 뭐야, 뭐 그걸 항상 중요하다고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2020년 올해 예상 EPS 주당 순이익 1,780원에다가 보면 55배 수준, PER 55배를 줬다는 겁니다. 근데 value가 사실은 조금 높죠. 뭐 성장주이긴 하지만 55배를 줘? 저도 이게 조금 걸리는 부분인데요. 50배, 60배를 줄 수 있냐는 건데, 이 국제, 요 하나만 더 보면 아마 여기 나와 있었던 것 같아요. 국제적인 그 업체들의 수준 보면 그런 업체들을 한 60배 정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삼성증권 자료인데요. 더존비즈온 코로나19 회복과 디지털 뉴딜의 수혜가 기대된다. 기대 수준의 3분기 실적 나타냈다. 이미 말씀드렸고 우리가 알고 있고, 비대면 바우처 사업 위하고의 매출 성장이 기대가 된다. 정부가 돈을 풀었거든요. 그 다음에 코로나19발 경기 둔화 회복도 경기도 좀 좋아지지 않겠는가 얘기한 거고, value가 문제인데요. 여기서는 지금 12만 원, 삼성증권에도 12만 원 제시를 하고 있어요. 한 20% 상승 여력이 있는 건데, 보면 글로벌 피어 업체들, 동종그룹 업체들이 63배 정도 PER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기도 보면 동종업계 수준을 잡아서 이익에다가 곱해서 한 앞서 이제 56배였잖아요. 한 60배 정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12만 원 준다는 얘기인데, value로 보면 참 저는 쉽진 않아요. NC도 제가 이제 NC소프트도 굉장히 좋게 본다고 말씀드렸고, 지금 NC 많이 올랐죠. NC는 사실 80만 원 밑에 사면 좋은데, NC소프트 같은 경우도 좋긴 한데 게임 업종이긴 하지만 PER이 지금 47배, 거의 한 50배 되거든요. 야, 이게 설명이 되나 싶은데 성장주들은 뭐 그건 불가피하기 때문에요. 지금 NC소프트고 더존비즈온 다시 보면요. PER로 보면 55배, 60배 주는 게 과하긴 하지만 이건 뭐 성장률은 PER로 따질 수는 없는 거고요. 이렇게 주가 그래서 올라가면서 사기에는 부담스럽고, 최근에도 보면 13만 원까지 여기 급등을 한 바가 있어요. 그럴 때 올라가면서 사는 거보다는 이게 조정받을 때 value 차원에서 보면 지금 10만 5천 원이고 10만 원 밑에서 사면 어쨌든 저는 thank you라고 보고요. 더존비즈온 좀 눈여겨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주목할 리포트, 하나증권에서 더존비즈온 또 한 번의 견고함을 증명했다. 실적이 견고하다는 거죠. 그러면서 목표가 13만 원으로 제시를 했고요. 여타 증권사들은 한 12만 원 정도 제시했잖아요. 지금 주가는 10만 원 수준, 10만 500원인데요. 정확히 10만 원 밑에서는 이런 종목은 좀 꾸준히 정말 좋은 기업들은요. 계속 보면서 뭐 오늘 안 사면 뭐 내일 못 삽니까? Value가 주가가 낮아지면 사면 됩니다. 그런 점에서 오늘 리포트 더존비즈온 주목해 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